충청도의 작은 시골 마을. 아직 이른 아침인데도 박옥자 할머니는 이미 마당에 나와 있었다. 쌀쌀한 새벽 공기를 마시며 삭신이 쑤시는 허리를 잠시 두드린다. 텃밭에 나가 호미를 잡고 김을 매다가도 자꾸만 신경이 쓰이는 것이 있었다. 눈길이 자연스레 장롱 위에 놓인 달력으로 향했다. 빨간 동그라미가 크게 그려져 있는 날짜.
오늘이 벌써 영준이 생일이구먼.
할머니는 손끝으로 그 날짜를 천천히 짚었다. 그 옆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적힌 메모가 붙어 있었다. 10월 15일 손자 생일. 할머니는 살며시 미소를 지었다. 손자의 생일이 다가오면 마음이 괜스레 들뜨고 설레곤 했다. 손자 신영준. 그 아이는 할머니의 유일한 가족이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였다. 딸이 젊은 나이에 결혼했다가 이혼한 후 홀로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해야 했기에 어린 영준은 시골에서 할머니의 손에 자랐다. 입에 풀칠하기도 힘들었던 시절이었지만 할머니는 단 한 번도 손자 배를 골게 한 적이 없었다. 늦은 밤까지 밭일을 하고 돌아와도 손자에게 따뜻한 밥 한 그릇은 꼭 지어주곤 했다. 그런 손자가 이제는 어엿한 사업가가 되어 서울에서 유명한 한 식당 프랜차이즈를 운영하고 있었다. 뉴스에도 나오고 신문에도 실릴 만큼 성공한 사람이 되었다. 하지만 할머니에게 영준은 여전히 어릴 적 밥을 먹으며 장난을 치던 꼬마였다. 할머니는 몇 년 전부터 손자가 운영하는 식당의 이름을 듣고 그곳이 얼마나 유명한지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들었다. 손자는 매년 생일이 되면 시골로 내려와 할머니를 모시고 서울에서 며칠 함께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올해만큼은 할머니가 직접 손자를 찾아가 깜짝 생일 축하를 해주고 싶었다.
한 번쯤은 내가 먼저 찾아가서 생일 챙겨줘야 쓰겄다.
할머니는 평생 한 번도 손자의 생일상을 차려준 적이 없었다. 어릴 때야 워낙 가난했기에 변변한 케이크 하나 차려줄 형편이 아니었고 이제는 손자가 너무 바빠서 매번 손자가 챙겨주는 것이 당연한 듯 흘러갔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달랐다. 손자에게 오라는 연락 없이 직접 찾아가 손자를 놀라게 해주고 싶었다. 할머니는 몇 달 전부터 손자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하나하나 떠올리며 준비했다. 가장 좋아했던 대추 약식도 미리 지어놓고 곶감과 함께 곱게 싸서 작은 보자기에 담았다. 어릴 때부터 영준이는 할머니가 만들어준 약식을 먹을 때마다
할매, 이게 제일 맛있어.
하며 환하게 웃었었다. 서울까지 가는 길이 걱정되긴 했지만 손자의 식당이 서울 본점에 있다는 것은 알고 있었기에 어렴풋이 위치를 짐작하고 있었다. 손자가 몇 년 전
할머니, 우리 회사 본점은 서울에 있는 세모빌딩 1층에 있어요.
라고 말한 적이 있었다. 그때 적어둔 메모를 손바닥에 꼭 쥐었다. 서울 세모빌딩 1층 영준이 식당. 주소도 길도 정확히 아는 것은 아니었지만 손자가 있는 곳이라면 어떻게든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았다.
영준이가 얼마나 놀랄꼬. 날 보면 좋아서 기절하는 거 아니여?
할머니는 혼자 피식 웃었다. 하지만 문득 한 가지 걱정이 들었다. 서울은 워낙 복잡하고 버스를 타고 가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 괜히 가서 손자를 못 만나면 어쩌나 싶었다. 잠시 고민하다가 할머니는 옷장 깊숙이 넣어둔 손자의 유년기 사진 한 장을 꺼냈다. 사진 속에는 아직 초등학생도 되기 전에 영준이 할머니 곁에서 해맑게 웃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이 사진만 있으면 누가 봐도 우리 손자라는 걸 알아보겠지.
할머니는 작은 지갑 속에 사진을 넣고 고이 간직한 채 옷을 갈아입었다. 장롱에서 가장 깨끗한 옷을 꺼내 입고 머리도 가지런히 빗질했다. 서울에 가는 날이니 최대한 단정하게 하고 가야 했다. 그렇게 준비를 마친 할머니는 작은 보따리를 챙겨 들고 터미널로 향했다. 마을 사람 몇몇이 놀란 얼굴로 물었다.
할머니, 어디 가요?
우리 손자 생일이어서 서울에 좀 가보려고.
마을 사람들은 놀란 눈으로 쳐다보았지만 할머니는 잔잔한 미소를 띠었다.
할매가 직접 챙겨주고 와야 쓰겄어.
터미널에서 버스표를 사고 할머니는 낡은 지갑을 꼭 쥔 채 버스에 올랐다. 창가 자리에서 할머니는 다시 한번 메모지를 꺼내 확인했다. 서울 세모빌딩 1층 영준이 식당. 가슴 한쪽이 두근거렸다. 손자를 만나러 가는 길이 설레기도 했지만 조금은 떨리기도 했다. 하지만 할머니는 입꼬리를 올리며 버스 창문을 바라보았다.
영준아, 할미가 간다.
버스는 조용히 서울을 향해 출발했다. 버스가 서울 터미널에 도착한 것은 오전 10시가 조금 넘은 시각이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은 할머니에게는 너무나도 낯설었다.
허허, 참말로 크구먼.
빌딩은 끝도 없이 높았고 사람들은 모두 바쁘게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할머니는 가슴팍에 꼭 넣어둔 메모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작은 가방을 고쳐들고 조심스럽게 버스에서 내렸다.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했지만 손자의 생일을 축하해주러 왔다는 생각에 용기를 냈다. 터미널 근처에서 젊은 남자를 붙잡고 물어봤다.
이봐요, 여기 세모 빌딩이 어디쯤인가요?
하지만 남자는 이어폰을 낀 채 스마트폰 화면을 보며 건성으로 손짓만 하고 휙 지나가 버렸다.
어이쿠, 그냥 가네.
할머니는 당황하며 뒤를 돌아봤지만 이미 남자는 다른 길로 사라지고 없었다. 그 뒤로도 몇 번이나 사람들에게 길을 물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쁘게 지나가기 바빴다. 그때 다행히 한 중년 아주머니가 멈춰서서 말했다.
세모빌딩이요? 여기서 지하철 두 정거장 가시면 돼요.
아이고, 지하철은 내가 잘 못타는디 버스로는 못 가요.
버스보다는 지하철이 더 빠를 거예요. 이쪽으로 가셔서 개찰구 들어가세요.
할머니는 고맙다는 인사를 한 뒤 지하철역으로 조심스럽게 내려갔다. 하지만 그 순간 할머니는 당황하고 말았다. 사람들은 모두 빠르게 걸어가고 기계에서 삑 소리가 나며 지나갔다. 할머니는 가방 속에서 현금을 꺼내들며 물었다.
이거로 표를 사야 하나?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대답 없이 할머니를 지나쳐갔다. 손에 지폐를 쥐고 있던 할머니는 한숨을 쉬었다.
에휴, 그냥 버스를 타는 게 낫겠다.
그렇게 다시 길을 나서니 30분 넘게 헤맨 끝에 겨우 세모 빌딩을 발견할 수 있었다.
여기가 영준이 식당이구먼.
높은 빌딩 한쪽에 자리한 식당. 간판부터 남다르게 세련된 곳이었다. 유리창 너머로 보니 아는 손님들로 가득 차 있었다.
우리 손자 바쁘겠구먼.
할머니는 멀리서 식당을 바라보다가 작은 웃음을 지으며 문을 열었다. 하지만 들어서는 순간 직원들의 싸늘한 시선이 쏟아졌다. 점심시간이라 바쁜 분위기 속에서 낡은 옷차림을 한 할머니의 등장은 이곳의 고급스러운 분위기와는 사뭇 달라 보였다. 카운터에 서 있던 직원이 다가오며 퉁명스럽게 물었다.
어르신, 예약하셨나요?
아니요, 나는 예약이란 건 모르고 여기 우리 손자 좀 만나러 왔는디.
직원은 이상하다는 듯 눈을 찌푸렸다.
손자요?
여기 신영준이가 일하지요? 우리 손잔디 좀 만나게 해줘요.
순간 직원들의 얼굴에 웃음기가 스쳤다.
어르신, 여기 대표님을 찾으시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 손자요. 신영준이.
직원들은 서로를 힐끗 바라보더니 뒤에서 다른 직원을 불러 속삭였다.
이상한 할머니가 와서 대표님 손자라는데.
에이, 또 그런 거 아니야? 요즘 성공한 사장님들 찾는 이상한 사람들 많대.
맞아, 거지 흉내내고 돈 달라는 사람들도 있잖아.
할머니는 그들의 수군거림을 들었지만 그 의미를 곧바로 이해하지 못했다. 단지 이상하게 자신을 보는 직원들의 표정이 낯설었다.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한 발짝 다가가며 말했다.
나는 돈 바라는 거 아니고 우리 손자 얼굴만 좀 보고 가려는디.
그러자 직원이 한숨을 쉬며 말했다.
어르신, 여기 그렇게 아무나 들어와서 대표님 만날 수 있는 곳 아닙니다. 지금 바쁘니까 나가주세요.
할머니는 그제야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처럼 여겨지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당황한 표정으로 말했다.
아니, 진짜로 나는 시골에서 온.
어르신, 나가주세요. 여기 손님들 불편하십니다.
직원은 손을 내저으며 할머니를 밖으로 몰아내려 했다.
아니, 내가 진짜.
보안팀, 이쪽으로 와주세요.
지점장이 보안팀을 부르자 곧 덩치가 큰 직원 두 명이 다가와 할머니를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밀어냈다.
할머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니, 나는 우리 손자 보러.
할머니는 말도 끝맺지 못한 채 문 앞에서 힘없이 내쫓기고 말았다. 문이 닫히는 순간 안에서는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거지 아냐?
요즘 저런 노인들 많다니까. 돈 받아내려고 사장님 찾아오는 사람들.
저런 분들은 그냥 무료 급식소 가야지.
할머니는 한참 동안 문 앞에 서 있었다. 그제야 자신의 손자조차 만나지 못한 채 남들 앞에서 쫓겨났다는 현실이 서서히 가슴을 파고들었다. 그때 할머니의 손에 들려있던 보자기가 힘없이 손에서 미끄러졌다. 소중하게 가져온 약식이 길바닥으로 툭 떨어지며 대추가 돌바닥 위로 흩어졌다. 지나가던 아이가 손을 뻗자 그 아이의 엄마가 황급히 말했다.
아니야, 그거 더러워. 만지지 마.
할머니는 순간 얼굴이 화끈거렸다. 누군가가 자신을 노숙자라도 되는 것처럼 쳐다보았다.
괜한 고생을 했구먼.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바닥에 떨어진 약식을 조심스레 주워 담았다. 그렇게 한참을 앉아 있다가 할머니는 멍하니 하늘을 바라봤다. 그 순간 어디선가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할머니?
할머니는 바닥에 떨어진 약식을 천천히 주워 담았다. 그 작은 대추 하나, 흩어진 곶감 조각 하나까지 소중하게 손으로 쓸어 담으며 천천히 보자기를 여미었다. 손가락이 덜덜 떨렸다.
괜한 고생을 했구먼.
작은 중얼거림이 허공으로 흩어졌다. 길을 지나가던 사람들은 식당 앞에 쪼그려 앉아있는 초라한 노인을 그저 스쳐 지나갈 뿐이었다. 누구도 관심을 두지 않았고 누구도 말을 걸지 않았다. 몇몇은 힐끔 보더니 한두 마디를 주고받으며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거지 아니야?
요즘 길거리에서 돈 달라고 하는 노인들 많다더라.
에이, 저런 분들은 복지관 가셔야지.
할머니는 그 말들을 가만히 들으며 떨리는 손을 꼭 쥐었다. 작은 보자기를 품 안에 꼭 안고 손자에게 가는 길이 이렇게 어려운 일이었나 싶었다. 그냥 돌아갈까, 다시 시골로 내려갈까. 그러나 여기까지 온 길이 아쉬웠다.
손자의 얼굴을 한 번이라도 보고 가고 싶었다.
영준아.
낡은 신발을 신은 발끝을 내려다보며 할머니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그 순간이었다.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할머니?
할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눈앞에 서 있는 한 남자를 보자 순간 숨이 멎을 것 같았다. 손자였다. 영준은 고급 정장을 차려입고 임원들과 함께 식당을 향해 걸어오던 중이었다. 그러나 길가에 주저앉아 있는 노인의 모습에 자신도 모르게 발걸음을 멈췄다. 멀리서 봤을 땐 몰랐지만 가까이 다가가 보니 익숙한 실루엣, 익숙한 낡은 보자기, 익숙한 손의 주름, 그리고 어릴 적 자신을 업어주던 그 손.
할머니?
영준의 목소리는 떨렸다. 할머니는 초점 없는 눈으로 손자의 얼굴을 천천히 바라봤다.
영준이냐?
눈앞의 남자는 이제는 어엿한 대표가 되어 있었다. 반듯한 정장, 세련된 구두, 도시 남자의 향기. 하지만 할머니가 아는 그 꼬맹이 맞았다. 할머니를 본 순간 영준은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도대체 할머니가 왜 여기 있는 거지? 왜 이런 초라한 모습으로 식당 앞에 주저앉아 계시는 거지?
그때 직원 한 명이 다가와 낮은 목소리로 말을 걸었다.
대표님, 방금 어떤 할머니가 안으로 들어오셨었는데 대표님을 찾으신다고 해서 예약 없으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돌려보냈습니다.
뭐?
영준의 얼굴이 굳어졌다. 직원은 아차 싶었는지 조금 더 조심스럽게 말을 덧붙였다.
이상한 분 같았어요. 대표님이랑 아무 관계도 없어 보이셨고 솔직히 조금 초라해 보이셔서 거지인 줄 알았습니다.
뭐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영준의 눈빛이 날카롭게 변했다.
거지? 초라해 보였다고? 그래서 내쫓았다고? 당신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영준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직원은 당황하며 말을 얼버무렸다.
아, 그러니까 그게...
그 순간 영준의 손끝이 떨렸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할머니를 바라봤다. 여전히 바닥을 바라보고 있는 작고 마른 어깨, 꼭 쥐고 있는 낡은 보자기. 할머니의 신발엔 먼지가 잔뜩 묻어 있었고 손가락엔 작은 긁힌 자국들이 보였다. 서울까지 오면서 얼마나 길을 헤맸을까. 식당에서 내쫓긴 후 얼마나 상처받았을까. 그 모든 걸 생각하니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손끝이 저릿하게 떨릴 만큼 분노가 끓어올랐다. 그리고 그 순간 할머니의 손에서 작은 메모지가 미끄러져 떨어졌다. 영준은 반사적으로 몸을 숙여 그 종이를 주었다. 그 메모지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서울 세모빌딩 1층 영준이 식당.
영준은 메모지를 손에 꼭 쥔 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할머니, 저예요. 영준이에요.
그 순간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차올랐다.
우리 손자.
그렇게 말하는 할머니의 목소리는 아주 작았지만 온몸을 흔드는 울림이 있었다. 할머니는 손자의 얼굴을 천천히 쓰다듬으며 작게 웃었다.
생일 축하한디.
그러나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영준은 할머니를 꼭 끌어안았다. 그리고 할머니가 보이지 않도록 고개를 파묻은 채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식당 앞 영준은 여전히 무릎을 꿇은 채 할머니를 끌어안고 있었다. 손가락 끝이 떨릴 만큼, 숨이 차오를 만큼 그의 가슴 속에는 미안함과 분노가 동시에 요동쳤다.
할머니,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왜 미리 연락 안 하셨어요? 혼자서 오시면 안 되죠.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손자의 뺨을 쓸어내렸다.
우리 손자 얼마나 컸는지 보고 싶었어.
그 순간 영준의 심장은 철렁 내려앉았다. 할머니는 단순히 손자의 생일을 축하하러 온 것이 아니었다. 그리움에 보고 싶어서 자신이 먼저 찾아온 것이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손자가 아닌 식당 직원들에게 문전박대를 당하고 사람들 앞에서 모욕을 당하고 길바닥에서 음식을 떨어뜨리고 조용히 주저앉아 돌아갈까 고민하는 상황까지 왔던 것이다. 영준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제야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여전히 얼어붙어 있는 직원들의 얼굴이었다. 식당 안은 조용했다. 식당 직원들, 손님들 모두가 숨을 죽이고 대표 신영준과 낡은 옷차림의 할머니를 바라보고 있었다. 직원 한 명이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했다.
대표님, 저희가 정말 몰랐습니다. 할머님이 그렇게 중요한 분이신지 알았다면.
영준은 가만히 그 말을 듣고 있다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중요한 손님이 아니라면 이렇게 내쫓아도 된다고 생각합니까?
직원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고개를 숙이고 서로를 힐끗거리며 입을 꾹 다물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지점장이 어렵게 입을 열었다.
그런데 너무 바쁜 시간이라 솔직히 외부에서 그냥 들어오신 분들은 예약 없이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고.
영준은 그 말을 가만히 듣더니 천천히 주변을 둘러봤다. 점심시간이 끝나가고 있었지만 식당은 여전히 많은 손님들로 붐볐다. 그리고 그 손님들 중 일부는 조용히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
알고 있습니다. 예약제라는 규칙이 있다는 것도 이해하고요.
영준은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하지만 단순히 예약이 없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까?
아니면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기 때문입니까?
그 말에 직원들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누구보다 그들 스스로가 잘 알고 있었다. 그들의 시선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 초라한 옷차림을 한 노인이니까 여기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그것이 가장 솔직한 대답이었다. 영주는 조용히 할머니를 식탁에 앉혔다. 그리고 직원들을 향해 말했다.
할머니께 따뜻한 밥 한 끼 정성껏 대접해 주세요.
직원들은 빠르게 움직였다. 주방장까지 나와 직접 요리를 준비하기 시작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갓 지은 밥과 따뜻한 국, 반찬들이 정갈하게 차려졌다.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수저를 들었다. 그리고 작은 한 입을 떠먹었다. 한참을 씹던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참말로 맛있구먼.
주방 직원들은 그제야 긴장이 풀린 듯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그러나 할머니는 이내 부드러운 목소리로 덧붙였다.
근데 니들이 이 밥을 누구한테 대접하는지 그 마음을 좀 더 새겨야 쓰겄소.
직원들이 의아한 얼굴로 쳐다보았다. 할머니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을 이었다.
여기 오는 손님들은 단순히 배를 채우려고 오는 게 아니요. 정성을 담아 만든 음식을 먹고 기분 좋게 돌아가길 바라면서 오는 것이요.
영주는 조용히 할머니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음식이라는 건 사람 마음을 담는 거란다. 니들이 음식 한 상을 차릴 때 그 손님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하루를 보내고 왔을지 그런 것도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좋겠구먼.
식당 직원들은 그제야 무언가 깨달은 듯 진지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따뜻한 마음을 담아 손님을 맞이해야 한다. 그것이 할머니가 전하고 싶었던 말이었다. 그날 이후 식당의 분위기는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다. 첫째로 직원 교육 강화. 단순한 서비스 매뉴얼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배우는 시간이 추가되었다. 직원들은 손님을 맞이할 때 단순히 예약 여부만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을 더 따뜻하게 대하기 시작했다. 두 번째는 메뉴판에 담긴 이야기. 식당의 모든 메뉴판에는 다음과 같은 문구가 추가되었다. 이곳의 모든 음식은 한 할머니의 따뜻한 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세 번째, 대표 신영준의 변화. 영준은 단순히 식당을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현장에서 직원들과 함께 일하는 날을 늘렸다. 손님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이 식당을 찾아오는 이유가 무엇인지 더 깊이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날 밤, 식당을 나선 영준과 할머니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조용히 걸었다. 서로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 두 사람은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었다.
영준아,
할머니가 먼저 입을 열었다.
응, 할머니.
오늘 참 좋은 날이구먼.
영준은 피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게요. 할머니가 오셔서 더 좋은 날이 된 것 같아요.
할머니는 작게 웃으며 손자의 손을 가만히 잡았다.
우리 손자 참 많이 컸다.
영준은 그 말에 잠시 걸음을 멈추고 할머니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할머니의 손을 꼭 쥐며 말했다.
할머니, 이제 자주 오세요. 할머니 없는 식당은 뭔가 허전하니까요.
할머니는 빙긋이 웃으며 살짝 팔꿈치로 손자의 옆구리를 툭 쳤다.
이놈아, 어른한테 명령하는 거 아니여.
두 사람은 함께 웃으며 서울의 밤거리를 천천히 걸어갔다. 이제는 서로를 더 자주 볼 것이고 서로를 더 이해하며 살아갈 것이었다. 며칠 후 식당에선 작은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직원들은 손님을 대할 때 더 친절해졌고 예약이 없는 손님이 오더라도 무조건 돌려보내기보다는 한 번 더 따뜻하게 설명을 곁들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영주는 여전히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꼈다. 아무리 시스템을 개선해도 어느 순간 직원들이 다시 규칙에만 의존할 것 같은 불안감이 들었다. 그러다 문득 할머니가 남긴 말이 떠올랐다.
밥은 그냥 배 채우라고 하는 게 아니여. 정성이 들어가야 진짜 밥이지.
그 말 속에 담긴 의미를 곱씹던 영주는 결국 한 가지 결심을 했다. 몇 주 후 식당 한쪽에 작은 공간이 마련되었다. 단순한 테이블이 아니라 할머니가 직접 만들어준 음식들의 원조 레시피를 소개하는 자리였다. 그리고 그 옆에는 소박한 손글씨가 적힌 작은 명패가 놓였다. 박옥자 할머니의 밥상. 이곳의 음식은 한 할머니의 따뜻한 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코너에는 따로 예약이 필요 없었다. 누구든 편하게 와서 따뜻한 국 한 그릇, 집밥 같은 한 상을 받아들 수 있는 자리였다. 그리고 그날부터 이곳에서 식사를 마친 손님들은 하나둘씩 작은 리뷰를 남기기 시작했다. 진짜 할머니가 해주신 밥을 먹은 기분이에요. 여기서 밥을 먹으니 돌아가신 할머니 생각이 나네요. 음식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곳입니다. 소문이 퍼지며 박옥자 할머니의 밥상은 단순한 식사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채워주는 특별한 공간이 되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어느덧 가을이 깊어졌다. 어느 날 한적한 오후 식당 문이 조용히 열렸다. 그리고 낯익은 모습이 문간에 서 있었다.
할머니?
할머니가 다시 서울을 찾았다. 이번엔 손자에게 미리 연락을 하고 천천히 기차를 타고 올라왔다.
영준은 달려가 할머니를 반갑게 맞이하며 손을 꼭 잡았다.
할머니, 드디어 오셨네요.
그래, 네가 자꾸 오라고 하니 한 번 더 와볼까 했지.
할머니는 식당 안을 둘러보며 어디선가 자신을 향해 속삭이던 말들이 떠올랐다. 거지 아니야. 무료 급식소 가야지. 하지만 지금 그때와는 전혀 다른 시선들이 그녀를 향하고 있었다. 식당 직원들이 밝은 얼굴로 다가와 정중히 인사를 건넸다.
할머니, 어서 오세요.
저희가 따뜻한 자리 준비해놨어요.
할머니는 순간 울컥했지만 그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자리로 향했다. 그날 할머니는 박옥자 할머니의 밥상에서 식사를 했다. 한상 가득 정성이 담긴 밥과 국 반찬. 그것들을 하나하나 천천히 음미하며 할머니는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참말로 우리 손자 이렇게 멋지게 잘 키웠네.
그 말에 영준은 쑥스러워하며 웃었다.
할머니가 키워주셨으니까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수저를 내려놓고 조용히 말했다.
이제 나도 안심이 된다.
뭐가요?
내 손자가 사람들한테 진짜 좋은 밥 한 끼 대접하는 사람이 됐으니께.
영준은 그 말을 듣고 손에 쥐고 있던 수저를 내려놓았다. 그리고 조용히 할머니의 손을 꼭 잡았다.
할머니, 앞으로도 자주 와주세요. 그래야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할머니한테 칭찬도 받고 혼나기도 하죠.
할머니는 피식 웃으며 말했다.
그럼 내가 서울 오는 재미가 있겠네.
그 후로 할머니는 가끔 서울에 올라와 영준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식당에서 직원들과 함께 밥을 먹고 손님들이 음식을 먹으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바라보며 그렇게 따뜻한 나날을 보내게 되었다. 그리고 어느 날 할머니는 식당 한편에 걸린 자신의 사진을 보며 말했다.
참, 내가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될 줄이야.
영준은 활짝 웃으며 말했다.
할머니는 원래 유명했어요. 제 마음속에서요.
할머니는 손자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잔잔한 미소를 지었다. 이제는 더 이상 할머니는 외로운 시골집에서 혼자 손자의 생일을 기다리지 않았다. 손자가 있는 곳, 그곳이 이제는 할머니의 또 다른 집이 되었다. 그리고 그곳에는 할머니의 따뜻한 손길이 닿은 밥상이 늘 변함없이 놓여 있었다.